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군가로부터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합니다. 칭찬받으면 고래도 춤을 추고 칭찬받으면 날아가는 새도 춤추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를 칭찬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주님이시라면 그것보다 더욱더 큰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주님으로부터 칭찬받고 상급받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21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하는 축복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이 칭찬받고 주님으로부터 상급을 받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오늘 말씀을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 보니까 주인이 그의 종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칭찬합니까? 어떤 종에게 이런 기쁨을 전달해 줍니까? 뭡니까? 적은 일, 적은 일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 아주 큰 일, 놀라운 일, 대단한 일을 행해야지 칭찬을 받을 수 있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높임을 받는다라고 하는 생각 속에 살아가시는 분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가치관, 예수님의 가치관은 그것이 아닙니다. 큰 일, 놀라운 일, 대단한 일, 그거 행하면 좋지요. 그렇지만 우리 주님의 가치관, 하나님의 가치관으로는 적은 일, 조그만 일, 사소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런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 충성을 다하는 자를 칭찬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의 기준을 내려놓으세요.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나는 보잘것없어요. 이런 일을 했다고 해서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요. 비웃어요. 조롱해요. 아유, 그런 일을 하나 했다고 해서 너 무슨 상급을 받을 것 같니? 나처럼 큰 일을 해야지. 대단한 일을 해야지. 인기가 높아야지. 명예가 높아야지. 세상 사람들의 기준은 그렇지만 우리 주님의 기준, 하나님의 기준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비록 작은 일, 사소한 일, 아무것도 아닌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과 관련된 일이라면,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일이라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일이라면 거기에 최선을 다했을 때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시고 칭찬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적은 일에 최선을 다했음에, 네가 작은 일에 충성을 다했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겠다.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겠다 라고 하는 큰 은총의 말씀을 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내가 너를 신뢰한다, 인정한다. 하나님이, 주님이 나를 인정해 주십니다. 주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고 신뢰해 주신다는데 이것보다 더욱더 큰 상급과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저 세상과 비교하지 않고 비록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닌 일이라 할지라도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하나님 나라 확장에 내가 뭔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미세한 일, 작은 일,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일이라 할지라도 거기에서 내가 최선을 다할 때, 충성을 다할 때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우리 주님께서 보시고 우리를 인정하시고 신뢰하신다 라고 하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주님과 더불어서 함께 얼싸안고 주님의 기쁨에 그 축제의 자리에, 잔치의 자리에 나도 참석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가까이에도, 하나님을 가까이에도 축복이요 은총입니다. 그런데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주님과 더불어 함께 손잡고 주님과 더불어 얼싸안고 주님의 즐거움에, 주님의 기쁨에 동참한다는 것이야말로 큰 행복이요, 큰 능력이요, 큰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여러분, 내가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내가 최선을 다한다면, 충성스럽게 내가 열심히 섬기고 봉사한다면 세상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주님은 알아주시고 우리를 인정하시고 신뢰하시고 주님의 기쁨의 자리에, 축제의 자리에 우리와 함께 웃으시며 우리를 얼싸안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 주님, 하나님의 가치관을 기억하시면서 소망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